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상자깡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후! 자, 대형상자 네 개, 일반 상자 칠십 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메가 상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메가 상자는 처음 까보는 건데 과연 좋은 게 나올 것인지. 지금 전설 확률이 어 영 점 영팔일육, 너무 낮은데? 그래도 뭐라도 나올 거야. 지금 뽑아야 될 brawler가 전설 두 개, 신화 세 개, 그리고 초희귀 페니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무리 안 나와도 페니는 나오겠지. 그럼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 과연 뭐가 나올까? 아, 코인, 레온, 엘프리모. 두 번째 상자는 과연 코인, 불, 리코. 계속 까주겠습니다. 세 번째, 코인, 칼, 보. 아니, 모으는 거는 힘든데 까는 거는 순식간이란 말이야. 니타, 데릴. 아, 코인도 잘 안 주네. 코인이라도 나와라. 아니, 코인이 아니라 보석. 여섯 번째 상자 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코인, 보, 콜트. 아, 몇 번째에서 주려고 또 이러는 거야. 어? 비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다. 어, 좋아 좋아. 아, 코인이 부족하다. 상자를 더 까야겠습니다. 제발 나와라. 아, 나오는 줄 알았네. 발리, 비비. 어, 비비가 잘 나오네. 좋아 좋아. 아홉 번째 상자, 뭐라도 좀 나와라. 아, 코인. 오, 코인 많이 나왔어요. 삼십 개. 저번에는 칠십 개도 나오던데 많이 좀 줬으면 좋겠는데. 나와라. 아, 열세 개. 데릴, 셸리. 오, 셸리. 아, 셸리 팔렙 만들려면 아직도 한참 남았어요. 언제 모으냐. 벌써 상자 열 개가 날라갔습니다. 다시 한번 까주자. 좀 나와라, 나와, 나와. 코인, 데릴, 니타. 아, 줄 거면 빨리 좀 주자. 아하하, 데릴, 제시. 왜 이렇게 나오는 애들만 나오는 것 같지? 이번에는 brawler다! 가자! 코인, <laughs> 로사, 다이너마이크. 이쯤에서 대형 상자 한번 까볼까요? 확률은 아직 안 올라갔을 것 같은데. 영 점 영팔육사. 어, 조금 올라갔나? 아까 영 점 영팔일육이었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거기서 거깁니다. 대형 상자 한번 까볼게요. 대형 상자 가자! 상자야, 상자야, 대형 상자야, 너만 믿는다! 나, 아, 꽝이죠. 비비, 오, 셸리, 오, 육십이 개. 엄청 많이 나왔네. 좋았다, 좋았다. 아, 또 큰 더블로. 와, 완전 좋았는데? 아, 근데 brawler가 나와야지. 아, 코인, 오, 칠십 개. 보, 브로. 우와, 골드 많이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brawler 나온다! 스파이크! 아, 코인, 엘프리모, 콜트. 아, 되게 조금씩 주네. 줄 거면 좀 많이 좀 주지. 코인, 불, 비비. 스파이크 나온다! 이번엔 진짜 나온다! 아, 빨리, 프랭크. 펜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펜이 나와라! 아, 코인, 브록, 데릴. 안 나왔다. 빨리 좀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코인, 셸리, 레온. 아, 왜 이렇게 피피를 조금밖에 안 주는 거야? 다섯 개, 여섯 개가 뭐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 이십 개째인데, 아, 십팔 개. 코인 열여덟 개. 그리고 대릴, 파이퍼. 이번엔 나옵니다. 진짜로 나옵니다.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나오네요. 쉘리, 펜, 토큰 더블러. 좋아, 좋아.
구독.
이쯤이면 초유기는 하나 나올 때 되지 않았나?
Nope.
커, 코인, 브록, 리코. 설마 칠십 개나 모았는데 하나도 안 나오진 않겠죠? 엘프리모, 제시. 아, 점점 불안해지는데? 어떤 분은 백 개를 넘게 모았는데 하나도 안 나왔다고 그러던데 설마 그러진 않을 거야, 않을 거야! 아, 나오는 줄 알았다. 레온, 리코. 보석 세 개! 좋았어. 아니, 상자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안 줄 거야? 아, 주라고, 주라고. <laughs> 엘프리모, 브로, 프랭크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늘 brawler가 나올까? 어, 난 잘 모르겠다. 젠장! 다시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코인, 다이너마이크, 콜트, 페니야, 어서 나와라. 아, 브로, 파이퍼, 스파이크, 스파이크 나오지 않을래? 아하하. 틱, 니타. 이번에 삼십 개째인데 제발 제발 하나 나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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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자. 안 나왔다. 엘프리모, 로사. 오, 상자 사십 개 남았는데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코인, 파이퍼, 보. 와, 파이퍼도 렙업을 할 수가 있네. 좋아, 좋아. 하나 좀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콜트, 프랭크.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또 안 나왔고. 내 손은 금손이다, 금손이다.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러다 오늘 하나도 안 뜨는 건 아니겠죠? 메가 상자까지 있는데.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된다고. 뭔가 하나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다음에 나올 거야. 이번에 나온다, 이번에 나온다! 가자! 아하, 왜 이렇게 안 나오죠? <laughs> 진짜 언제 줄라 그러지? 어, 보석 세 개. 좋았어. 상자가 삼십삼 개 나왔어요. 삼삼삼이네. 이번에 예감이 심상치 않다. 이번엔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와? 확률이 아직 안 올랐으려나? 영 점 영팔육사 그대로네요. 스파이크 뽑아야 되는데. 코인, 대릴, 티. 아, 이거 큰일인데? 언제 나올라 그러지? 포코, 불, 토큰 더블러! 와, 토큰 더블러 세 개째? 상자가 삼십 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 진짜 나올 때 안 됐나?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칠십 개! 불, 티. 와, 코인 칠십 개나 나왔어요. 지금 brawler도 일곱 개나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코인 안 부족하려나? 자, 이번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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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왜 안 나오는 거야? 토큰 더블러! <laughs> 또 떴습니다. 와, 왜 이렇게 잘 떠? 아, 오늘 토큰 더블러만 뜨고 brawler 안 뜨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진짜 안 나오네? 지금까지 뽑기가 망한 적은 없었는데. 아니, 펜이라도 안 주나? 이벤트 티켓. brawler 언제 줄 거냐? 빨리 <laughs> 좀 나와라. 아, 진짜 안 나오잖아. 아, 오늘 이상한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또 안 나오고, 쉘리, 보. 확률도 그대로고. 큰일 났다, 큰일. 이쯤에는 나와야 되는데? 이거 너무 이상한데? 또 코인, 파이퍼, 비비. 슈퍼셀님들 제발 brawler 하나만 주세요. 아, 나올 때 됐잖아요. 아, 진짜 왜 안 나오는 거야? 상자 스물두 개 남았는데? 다시 한번 까보자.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아, 이번에는 안 나왔다. 이번엔 스파이크 나옵니다. 스파이크 가자! 아, 코인, 쉘리, 발리. 아, 오늘 망할 것 같은데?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어? 진짜 안 나온다. 아, 이거 어떡하죠? <laughs> 상자 이렇게나 많이 모았는데 하나가 안 나오네. 아니, 펜이 나오는 게 그렇게 어렵냐? <laughs> 프랭크, 로사. 아, 줄 수 있잖아. 빨리 주라고. 아, 진짜 안 나오네. 언제 주려고 그러지? 롸정티비. 어, 확률이 조금 올랐습니다. 전설 영 점 영구일이. 야, 그래도 확률이 정말 적구나. 확률이라도 팍팍 올랐으면 좋겠는데. 다시 한번 가보자. 나올 수 있다. 나온다고. 아, 안 나온다고. 보석 세 개. 좋아, 좋아. 여러분들 저에게 기운을 조금 주세요. 이렇게 끝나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laughs> 거의 티, 제시. 상자 진짜 별로 안 남았는데 왜 안 나오지? 어? 아, 나올 때가 됐는데 확률이 왜 이렇게 낮은 거야? 아, 또 안 나오고. 스파이크 하나만 딱 나오죠. 하나만, 딱 하나만. 스파이크. 아, 리코, 데릴. 아, 이런 거 말고 스파이크 달라고. 코인, 발리, 엘프리모, 보석 세 개. 좋아. 일반 상자 열 개 남았는데? 아, 오늘 진짜 왜 이러지? 아, 하나는 줘야지, 하나는. 코인, 데릴, 발리. 오늘 날이 아닌가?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들 <laughs> 큰일 났습니다. 진짜 안 나옵니다. 근데 이거 하나도 안 나오면 영상을 어떻게 만들어서 올려야 되지? 오십 개, 뱀, 파이퍼, 이벤트 티켓까지. 좋아, 많이 나왔다. 자, 상자 행운의 일곱 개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뭔가 나옵니다. 아, 코인, 틱, 쉘리, 보석 세 개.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너무 불안하다. 어떻게 된 거냐? 와, 진짜 이럴 수도 있나? 보석 세 개. 오, 보석은 오늘 좀 잘 나오네요. 토큰 더블로도 잘 나오고. brawler만 안 나와. 아, 또 코인, 보, 다이나마이크. 오! 보석 다섯 개. 이야, 상자 네 개밖에 안 남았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줄 거야? 와, 코인 오십 개, 불, 니타, 보석 세 개. 야, 보석은 왜 이렇게 잘 나와? 아니, 보석 안 줘도 되니까. 스파이크 내놓으라고! <laughs> 코인 삼십 개, 보, 제시. 상자 두 개 남았다. 언제 줄 거냐? 나오라고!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마지막 한 개입니다. 일반 상자는 다 망했다! <laughs> 진짜 안 나온다. 아, 너무하네, 너무하네. 확률 한번 보고 갈게요. 영 점 영구일이. 아, 아직도 안 올랐네요. 그럼 이제 대형 상자 까보겠습니다. 대형 상자에서는 나오겠죠? 대형 상자야. 도시락같이 생겼지만 대형 상자야. 나에게 스파이크를 선물로 주지 않을래? 아, 꽝인 것 같은데? 팸, 포코, 로사. 아, 끝났죠? 남은 보너스 두 개, 이벤트 티켓, 보석 다섯 개. 젠장. 아, 이렇게 끝난다고? 말도 안 돼!
어떡해, 어떡해. <laughs> 코인 백삼십 개. 와, 대박이다. 그럼 이거 안 나온 건가요? 티, 리코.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쉘리. 나무 보너스 두 개. 토큰 더블러. 보석. 야, 보너스 왜 이렇게 잘 줘? 자, 이제 brawler만 나오면 된다. 이번엔 나왔다, 나왔다. 코인 오십 개. 티, 비비. 다음은 과연 칼. 이벤트 티켓. 아하, 이번엔 별로네요. 대형 상자도 끝났고 메가 상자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확률 확인해 볼게요. 영 점 영구일이 그대로네요. 진짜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냐. 자, 메가 상자. 처음으로 까보는 메가 상자. 엄청 푸짐하게 생겼는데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지 기대를 가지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가자! 마지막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 일어날 수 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처음 까보는 거라 잘 모르겠네요. 코인은 엄청 많이 나왔는데 니타, 발리, 불, 보! 아, <laughs> 레온! 레온 백사 개! 와, 대박이다. 아, 이벤트 티켓. 결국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아, 이런 날도 있구나. 근데 오늘 신기하게 보석도 많이 나왔고 토큰 더블러도 많이 나왔어요. 야, 진짜 좀 푸짐하긴 했는데 brawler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다음엔 나오겠죠. 나와야 돼. 자, 그럼 또 저는 상자를 열심히 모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